안녕하십니까. 자동차 정비기사, 가스기사 차돌이 김영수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한번 웃으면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국집에서 음, 가장 싼 게 짜장면이죠. 그 다음 싼 것이 뭘까요? 짬뽕? 그렇습니다. 짜장면이, 짜장면과 짬뽕이 있어요. 그런데 짜장면을 중국말로 말하면 잘 들으십시오. 여기요, 쩔쌍걸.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짜장면이 중국말로 쩔쌍걸. <laughs> 그 다음 두 번째, 짬뽕. 짬뽕을 중국, 중국말로 뭐라냐? 땀쌍걸. <laughs> 짬뽕을 중국말로 땀쌍걸. 발음을 잘해야 됩니다. 쩔쌍걸, 땀쌍걸. <laughs> 한번 웃어 넘겼습니다. 어, 요번에 소개시켜드릴 차량 땀쌍걸. 두 번째로 싼 카렌스, 뉴카렌스 엘피지 차량 한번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주행거리가 십이만 킬로미터 탔는데 십이 년 됐습니다. 일 년에 만 킬로미터, 이건 아주 적합하게 잘 탄 차예요. 일 년에 만 킬로미터를 하면 한 달에 팔, 구백 킬로미터 탔다는 소린데 정기적으로 관리도 잘 되고 일 년에 만 킬로미터 타면 십 년 되면 만 이천 킬로미터, 십이만 킬로미터 됩니다. 그 차량 한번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판매 가격은 오백칠십만 원. <laughs> 판매 가격은 오백칠십만 원입니다. 어, 카렌스 제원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뉴 카렌스입니다. 최고급 음, 형은 아니고 뉴 카렌스 이 점 영 지엑스 최고급형 패밀리팩 엘피아이입니다. 연비는 팔에서 구 킬로미터 정도 나옵니다. 리터당. 연식은 이천십이 년 구월, 은색인데 이따 보여드릴 겁니다. 의자 시트가 브라운 시트입니다. 그래서 아주 산뜻한 매력이 있습니다. 주행거리 십이만 사천 킬로미터 탔, 십이만 사천 킬로미터 탔고요. 항균 필터, 엔진오일 교환, 말 좀 서서히 하겠습니다. 관리가 잘 된 차량입니다. 타이어 상태 아주 양호합니다. 에어컨 시원하고요. 관리가 잘 돼 있고 성능 최상이라고 자부합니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완전 장착되어 있습니다. 차량 소개하자면 어, 차돌이 김영수에게서 차량 구입하시면 이 수세미하고 방향제는 덤으로 드립니다. 아까 말한 좀 바뀌었습니다. 차량 구입하시면 수세미, 지금 엄마가 짠 수세미, 아주 예쁜 꽃입니다. 아주 예쁜 꽃.
아, 이걸 가지고 저는 와이프한테 생일 축하해, 이게 장미꽃이야, 장미꽃이야 하고 드린 적이 몇 번 있어요. 이걸 선물로 드리고요. 카렌스 차돌이 김영수 휴대폰 번호입니다. 팔팔삼사 일육오팔. 길령 빼어날 수, 길게 빼어나려면 고객님께 진술, 진솔되게 꾸밈 조금만 꾸미고, 솔직히 중고차에서 백 퍼센트 진심은 없습니다. 약간의 구라는 있지만 그 구라가 엄청 크지 않고 살포시 웃어 넘길 수 있는 구라만 치겠습니다. 카렌스 이천십이 년 구월식, 이 차 사고 유무 없고요. 주행거리가 십이만 사천 킬로미터임에 따라서 아주 산뜻합니다. 추, 지금 비가 오는 관계로 엔진 소리는 이따 오시면 제가 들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모니터를 이렇게 살펴보시겠습니다. 후방 블랙박스 있고요. 하이패스도 있습니다. 하이패스, 하이패스, 블랙박스, 후방 카메라도 있습니다. 이 차를 보고 두 번째 싼 거라서 다음 싼 거, 다음 싼 차입니다. 제일 싼 거는 좀 하자가 있습니다. 오백만 원, 사백만 원짜리 이하 차량은 좀, 물론 제가 제 손을 거치면 깔끔해지지만 다른 분의 손을 타면 사백만 원짜리는 그렇게 완벽하지 않습니다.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보십시오. 브라운 시트. <laughs> 이거 칠 인승이거든요. 뒤에 의자가 또 있어요. 그래서 패밀리 카로 적합합니다. 좀 가정적으로 큰 금액이 없으신 분들 오백칠십만 원, 이거 이전비 포함하면 대략 한 육백구십만 원이면은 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니야, 팔십, 한 육백오십만 원 정도면 구입하실, 토탈 비용 육백오십만 원 정도면 구입하실 것 같습니다. 브라운 시트 아주 멋지지 않습니까? 안에, 안에 뭐 가죽이 해진 데도 없습니다. 이렇게 횡렬 사기통 엔진입니다. 이렇게 깔끔하게 타이어 트레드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어요. 없으면 없다고 말씀하시면 제가 네 개 다 교환해 드리겠습니다. 십이만 사천 킬로미터. 이렇게 뒤, 뒤에서 찍은 카니발, 카니발, 뉴 카렌스. 아, 카니발이 아니라 뉴 카렌스입니다. 뉴 카렌스, 뉴 카렌스. 오토미션. 사진이 계속 반복되고 있습니다. 뉴 카렌스 이 점 영 지엑스 최고급형 패밀리팩 엘피아이 차량 판매 가격 오백칠십만 원임을 소개시켜 드립니다. 저는 이제 배가 고파가지고 중국집에서 젤쌍걸 한 사발 해야겠습니다.
즐거운 주일 되시고 이따 우리 주님을 만나 뵐 때까지 신실하게 살도록 합시다. 저 또한 부모님 잘 모시고 와이프 잘 모시고 아들들 잘 모시고 섬기는 자세로 열심히 살도록 하겠습니다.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좋은 날 되십시오.